안녕하세요. 남은작명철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2월 16일 운세를 좋게 하는 이제 여행 방향입니다. 이날 운세를 좋게 하는 여행 방향은 이제 남서 방향과 북쪽 방향이 있습니다. 자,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은 무료로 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고요. 감정서는 이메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지역을 기준으로 최소 40km 정도는 떨어진 지역으로 여행을 가시고요. 여행을 떠나기 전에 검은 비닐로 포장한 페트병 한두 개를 미리 준비하신 다음에 여행지 도착해서 그 도착 시간에 물을 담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행지 근처에서 최소 1박 2일에서 8박 9일간 머무르시면 되겠는데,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최소 4시간 정도는 머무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먼저 남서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여행지 도착 시간은 오전 9시 30분에서 오전 11시 30분 사이에 해당이 되겠고요. 여행 장소는 이제 수풀이 우거진 산이나 산림욕장 있는 지역이나 또 나무가 이제 많은 이런 지역으로 가시면 되겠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해돋이를 볼 수 있는 지역으로 여행을 다녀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면은 여행 효과는 일반적인 상거래 번창, 그러니까 장사하시는 분들 뭐 영업이익이라든지 매출액 증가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 소개팅이나 중매를 통해서 결혼을 계획하신 분들도 소개팅을 통해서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자격증을 취득한다거나 뭐 취직이나 직장을 구하고자 하는 분한테도 좋은 운이 다가오는 그런 방에 해당이 됩니다. 건강상으로는 이제 기관지가 좋지 않거나 뭐 감기, 호흡기 질환이 있거나 내장 질환이 있거나 뭐 담석증, 탈모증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남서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면 운이 좋아지는 분들인데요. 본명성 삼목성에 해당되는 1952년생, 61년생, 70년생, 79년생, 88년생, 97년생, 2006년생, 2015년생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현재 계신 지역을 기준으로 자, 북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전 9시 30분에서 오전 11시 30분 사이 이렇게 도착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한 10시에서 <clears throat> 11시 사이 이렇게 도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행지는 이제 수풀이 우거진 산이라든지 산림욕장 있는 지역, 해돋이를 볼 수 있는 지역으로 여행을 다녀오시면 되겠습니다.
여행 효과는 이제 신규 사업, 뭐 신규 사업을 기획한다든지 새로운 기획을 한다든지 어떤 아이디어라든지 영감을 얻고자 하는 분들, 그다음에 음악이나 예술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은 방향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건강상으로는 뭐 간담, 관절, 신경, 간염, 황달, 뭐 중풍, 관절염, 신경통, 뭐 특히 이제 경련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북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 운이 좋아진 분들이에요. 본명성 1수성 해당되는 분들이 좋습니다. 1954년생, 63년생, 72년생, 81년생, 90년생, 99년생, 2008년생, 2017년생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본명성 사목성 해당되는 분들이 좋은데요. 1951년생, 60년생, 69년생, 78년생, 87년, 96년, 2005년, 2014, 2023년생이 좋습니다. 자, 여행 전후의 실천사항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검은 비닐로 포장한 페트병 한두 개를 미리 준비하신 다음에 여행지에 도착해서 페트병에 물을 좀 담으시고요. 근처에 이제 종교시설이 있는 경우에 소원성취도를 하시고 이 떠온 물을 집이나 사무실, 가게, 서울방에 물을 조금 뿌리신 다음에 9일 동안에 걸쳐 가지고 물을 나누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생아 작명, 개명, 사중합, 택일, 무료로 풀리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수맥처방, 토감정, 수맥도자기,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호작명, 백수정각, 이름운세 풀이는 대구에 있는 가람일 작명 철학관에 <clears throat> 문의를 해보시되 혹시 수맥 처방, 수맥도자기, 기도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요게 이제 브레킹 생기도자기면서 이제 기도자기거든요. 장점, 효과 이런 게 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